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어, 푸꾸옥 공항에서 필리핀으로 가려고 이제 그 표를 새로 샀어요. 가족들은 지금 베트남에 남아있고 저는 너무 잼, 심심하고 그래서 필리핀으로 넘어가서 혼자 놀려고 합니다. 필리핀 가면 아무래도 카지노도 있고 또 nightlife가 있으니까 즐겁게, 베트남보다 좀 즐겁게 놀 수 있겠죠. 게다가 말이 안 통해서 아 여기 뭐 어디 돌아다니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, 원래 여기 그 카지노도 있었는데요. 어, 그렇게 중국인들만 잔뜩 있고 재미가 없더라고요. 보시면은 여기는 domestic이고요. 그래서 저 호치민으로 갔다가 호치민에서 이제 필리핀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혼자 self transit을 해야 돼가지고 아, 좀 불편하네요. 어쨌든 여기 공항에 이곳에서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프리미엄 라운지가 있어요. 에스에이치 프리미엄 라운지가 있는데 라운지가 domestic이라 한 군데밖에 없는 것 같고 domestic에 어, 게이트가 몇 군데 없어요. 보시면은 십이, 십삼, 십사랑 이삼사, 이삼사 그리고 오육 이렇게 있고요. 네. 근데 <clears throat> 제주공항에서, 제주공항도 마찬가지. 제주공항에서도 이제 그 신기하게 어 서울로 인천 김포로 오늘 올 때도 어쨌든 면세점을 통과할 수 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면세점이 이렇게 있어요. 면세점이 있어가지고. 근데 뭐 제가 듣기로 베트남 면세점은 면세점이 아니라 그냥 물건 파는 곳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너무 비싸가지고. 제가 예전에 향수를 하나 샀었는데 정말 너무 비싼 가격에 사서 마음에 안 들진 않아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고, 저는 지금 베트남 동이 어- 없어가지고 어 저기 라운지를 한번 가서 이용해 보고 안 되면은 그냥 이따가 들어갈 겁니다. 이제 셀프 체크인, 아, self transit 할 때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어 스토리를 들려드릴 수 있거나 아니면 제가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아, border gate area죠. 그러니까 여기는 저쪽은 international이고 이쪽은 domestic이라. 이 안에 스타벅스 있네요. 야, 스타벅스가 이 안에 있네요. 아직 오픈은 안 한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어, 여덟 시가 안 됐는데 지금 갑자기 항공사 측에서 자기 멋대로 그 결항을, 제가 예약한 시간을 결항 때를 결항을 시켜가지고 어, 그 전 시간대로 앞당겨서 그냥 자, 남는 좌석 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열두 시 비행기였는데 갑자기 아홉 시 비행기로 하루 전날 어, 연락을 주더라고요.
어쨌든 굉장히 비싼 돈을 주고 샀습니다. 거의 한, 어, 사십오만 원? 저는 이게 바로 다이렉트 연결이 될 줄 알고 그래서 중간에 그냥, 어, 호치민 공항에서 그냥 라운지에서 쉬면 되겠구나 싶었는데 이건 self transit까지 해야 돼서 좀 많이 불편한 상황이네요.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, 공간도 있고 안마의자 있고, 안마의자가 이만 동, 오만 동, 십만 동이었어요. 이만 동이 팔, 어, 팔 분인가? 팔 분인가 그랬고, 오만 동이 이십 분인가 그랬고, 십만 동이 사십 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커피, 여기 포 커피가 이게 생각보다 맛이 있어요. 네, 베트남 커피가 맛이 있습니다. 여기 탑승구로 내려가도, 탑승구 실제로 탑승 지역으로 내려가도 이렇게, 어, 먹거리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뭐 domestic 공항인데도 어, 섬이 작아서 뭐 그렇게 공항이 클지, 크지 않을 줄 알았는데 있을 거 다 있고 나름 꽤 큽니다. 제주공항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 왜, 아, 근데 인터내셔널까지 합치면 제주공항 수준 될 수 있겠네요. 여기가 공항이 새로 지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, 어, 구공항 활주로는 그냥 그 도로로 뭐 변경돼서 그냥 차들이 이용하고 있고, 어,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푸꾸옥 domestic 공항 내부, 어, 소개해드렸어요. 다음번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